오늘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일입니다. 예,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음, 크게는 수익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마크로젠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물려있는 종목을 물타기를 해가지고 오늘 빠져나온 거고요. 예, 나머지 절반 물량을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 예, 뭐 저점에 샀으면은 하락도 버텼을 거예요. 근데 고점에 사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고점이라고 판단될 때 물량을 좀 덜어내야 됩니다. 그래야지 떨어졌을 때 그때 팔 걸 이러고 아쉬움이 남지 않거든요. 더 올라가면 그냥 내 몫이 아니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비브씨 요거 오늘 정리했어요. 비비씨 어, 저는 한번 슈팅이 나와줬으면 했는데 오늘 하락 움직임이 좀 나와서 정리하고 나중에 뭐 다시 보든지 이렇게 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상승이 크게 나왔다? 그럼 그냥 내 거 아니라고 생각하면 돼. 다른 종목 좋은 거 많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품귀 현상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관련주들도 몇 개 보려고 하고요. 같이 한번 보실 거예요. 가-, 관련주들은 제가 미리 보지 않았어요. 아시겠죠? 반도체 부족했고 티비 패널 타격이다. 지금 자동차가 굉장히 큰 타격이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품귀 현상이 있다. 요 정도는 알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자동차도 지금 만들어지지 않는 상황인데, 어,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지금 웬만한, 웬만큼은 다 올랐을 겁니다. 예, 반도체 관련 웬만큼 다 올랐고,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관련해 가지고 지금 태스크포스 팀 만들어 가지고 서로 이거 어떻게 우리가 뭐 해야 되는지, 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생산 중, 중단이 돼버렸어요. 아예 반도체가 없으니까 생산할 수가 없는 거야. 예, 그래서 여기 보면 대책회의를 굉장히 많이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예, 보면은 반도체 품귀 현상이 가속화된다. 예, 그렇게 되면 한국 기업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것들에 대한 그런 시장성, 기회 이런 것들을 지금 만들어내야 하는 상황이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오케이, 반도체 품귀 현상은 내가 알겠어. 반도체 관련주가 뭐뭐 있는 거야? 한번 같이, 어, 이게 차트로 보면서 어떤 게 좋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도체 관련주로, 음, 에스케이 뭐 삼성전자 얘네들 빼고요. 얘네들 빼고 조금 이렇게 그 우리가 이제 뭐 아직 오르지 않은 그런 종목들을 찾아야 되니까요. 예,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첫 번째는 아이에이, 아이에이 아마 오, 얘 오르지 않았을까? 예, 이미 많이 올렸네요. 이런 것들은 전 다 패스합니다. 올라갈 수 있어요. 지금 그 보면은 아이에이 같은 경우도 상승이 나왔다가 빠진 거잖아요. 여기서 올라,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여기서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반등 이렇게 나올 수는 있으나 그냥 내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이만큼 오른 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해성, 해성 디에스 얘도 마찬가지죠. 아이에스와는 똑같이 움직였어. 그래서 얘도 그냥 넘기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 장비, 예, 반도체 장비도 봐야 됩니다. 피에스케이. 야, 다 올랐네. 지금 안 오른 게 없는 것 같은데 다 올랐네요. 원익, 야, 안 오른 게 없네. 지티에스. 어, 어, 지티에스 아닌가? 어, 지에스티네요. 아, 이 반대로. 야, 이거는 파크. 얘들 뭐 밀리자면 이제부터 계속 보유죠. 이제 근데 이렇게 뭐 그 지금 들어간다? 이거는 전 좀 말리고 싶습니다. 이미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거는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인텍플러스. 야, 이거 내 기준에는 맞는 게 하나도 없는데. 한미반도체. 와, 다 신고가 패턴으로 올라가 버렸네. 이거는 반도체 관련주들은 이제 뭐 끝물이 바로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건드리지 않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지금 뭐 어떻게 이미 다 올랐는데 지금 나서서 할 수 있는 게 제가 보기엔 딱히 없거든요. 근데 반도체 관련 테마주가 너무 많아. 디비하이텍도 관련 테마주. 그리고 테마주인 줄 알고 샀는데 그게 테마주가 아닌 경우도 있고, 테마주가 아닌 줄 알고 샀는데 테마주로 엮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좋아하는 차트 모양으로 사는 게 좋다, 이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예, 아시겠죠? 아, 지금 보기에는 반도체 관련주는 이제 끝물일 수도 있지 않을까? 지금 좋은 게 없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미 다 올라가지고 이거 스윙이 아니라 단타로 손절 잡고 대응할 수 있는 뭐 그런 종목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단타를 일단 못 쳐요. 칠 수가 없어. 실력이 없는 게 아니라 단, 단타 정말 잘하거든요. 실력도 높고. 하지만 관리하는 회원분들 종목 보기도 바빠가지고 단타는 제가 칠 수가 없습니다. 예, 일단은 요거는 좋은 종목이 딱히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네패스? 이 봐봐, 다 올랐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어떻게 뭐라 뭐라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나중 되면은 조정을 분명 크게 받을 거예요. 그때 다시 한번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여기 뭐 열 개 종목이 있네요. 제가 방금 봤던 종목 말고도 티에스이. 어, 뭐야? 아, 깜짝이야. 티에스이도 올랐고, 예, 테스나 올랐고, 에스엔에스텍 올랐고, 오른 다음에 내려오고 있죠. 실리콘웍스. 야, 이거는 어보브. 와, 이거 안 오른 게 없네. 다 한 번씩 올랐구나. 다 올랐습니다. 아, 이건 참, 아, 제가 이제 가끔 하는 것 중에 돋보기 버튼 눌러가지고 여기다가 종목의 특정 이름을 치는 거예요. 반도체가 들어가 있는 종목을 찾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얼마 전에 뭐 제주 반도체도 말려 올라가고 그런 게 괜히 올라간 게 아닌 것 같아요. 반도체, 예, 그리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안 되고 탈락. 서울 반도체 어, 그나마 서울반도체가 좀 나와 보이네. 대주반도체, 한미반도체, 코덱스. 이건 다 넘어갈게요. 코덱스나 이런 것들은 지수형 종목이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어부브, 에스피, 아이티엠. 아이티엠이 그나마 조금 나아 보이네요. 하지만 아이피엠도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 이거 참 한번 볼게요. 이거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었네. 제가 오래됐다는 거는 하락이 나온 지 그래도 한 몇 달이 지났단 얘기예요. 그럼 볼게요. 음, 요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아이티엠 반도체는. 네, 이렇게 해서 뭐 몇 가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네, 그러니까 아이티엠 여러분들이 쫄지 말고 일단은 그 종목을 찾다가 괜찮은 게 보이면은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뭐, 야, 저거는 어차피 내가 이렇게 공략을 해도 수익을 보지 못할 거야. 그게 아니라 공략 타점이랑 이런 것들을 제대로 못 잡아서 그렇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상승이 나왔을 땐 팔고 아까워하지 말고 그냥 팔아버리고, 하락이 나왔을 때 그냥 뭐 한 호가 정도 차이야 하락했을 때 사도 되고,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은 제가 보기에는 산 그 뭐 최대한 그냥 적게 싸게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반도체 관련주들은 앞으로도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보는데, 고점을 찍은 종목들은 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이제 더 크게 성장을 하려면 어 제가 보기에는 음 그래도 저점 종목들, 더 이상 내려갈 자리가 없는 그런 종목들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반도체 품귀 현상이라고 해도 지들한테 어울리는 그런 호재와 재료가 있는 종목들이 좋거든요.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일단 오늘은 반도체 관련주들, 반도체의 그런 조금 허와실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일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